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8시. 오빠 격리 3일차 <laughs> 아침을 챙겨주러 갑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저희 아파트 단지에 벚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오빠 저녁거리 싸들고 갑니다. 제육볶음에 쌈장이랑 상추랑 챙겼어요. 오빠 먹는 영양제랑 혹시 몰라서 마스크도 챙겨줬어요. 마스크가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오빠한테 배달 갑니다. 오빠한테 갖다 주고 빈 봉투에 다 먹은 도시락통 챙겨서 집으로 갑니다. 아이고, 내일 아침에 또 음식해서 갖다 줘야 돼요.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오빠의 격리 4일차입니다. 저도 일어난 지 한 지금 10분? 15분밖에 안 돼서 필요한 것들 옷이랑 밥 갑니다. 오빠 저녁 다 먹었다고 해서 그릇 가지러 갑니다. 저희 동네 이렇게 벚꽃이 폈어요. 저희 동네가 서울보다 조금 더 추워서 그런지 늦게 폈네요. 아이고, 예뻐라. 빈통 들고 갑니다. 공복 운동 너무 힘들다. 오늘 운동도 끝. 오빠 점심 배달 갑니다. 아침에 운동 갔다가 밥 먹고 오빠의 점심 도시락이 간다. <laughs> 오늘은 지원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 어제 급하게 약속을 잡아가지고 내 눈앞에서 지하철을 놓쳤네. 늦을까봐 걱정되네요.
근데 맛있긴 하겠다.
맛있지? 엄청 맛있지?
너 원래 먹으면 뭐 먹는데? 나는 케사디아 먹고, 그리고 그 왜 이거 있죠? 브리또. 이거 밥이랑 같이 나오는 거. 이것도 먹고, 어. 뭐 그때 뭐 이런 거 하나 먹어봤던 것 같은데? 막 그렇게 막 이런 거만 아니면 괜찮지 않을까? 빨리 먹고 싶어? 아니, 나는 샐러드. 그래? 그럼 샐러드 먹고 콥샐러드 먹을까? 응. 그럼 콥샐러드랑 여기 중에서 하나 시킬까? 그래.
아, 다 요즘엔 다 걸리지 뭐.
지원 언니 만났어요. <laughs> 아, 미쳤어. 어머, 어머, 웬일이야. 오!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유튜브 용.
귀여워.
근데 거기서 그 여기 근처에 귀뚜라미 이거 뭐 다닐 때 경동 얘기하다가 얘기 들어보니까 그 오빠랑
귀뚜라미? 보일러? 응. <gasps>
근데 그거를 몰랐대.
여기요. 이거 다 잘라야 돼. <laughs> 여기 어느
아, 그 얘기 들어가? 못 말리는 거잖아. 그냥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그나마. 얼마 전에, 그러니까 지난주 무슨 일 있었냐면 내가 봤을 때 이
나 그런 상황이 너무 싫어. 흥분했쥬?
내적 체니가 아직 없어.
아, 웃겨. 가요. 조심해서 가. 어. 연락해요. 카톡해. 집에 도착했습니다. 언니랑 재밌게 수다 떨고 오니까 좋네요. 안녕. 안녕. 개미집. 엄마 아빠랑 낙곱새 먹으러 왔어요. 한 며칠 전에 오픈했다고 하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5시 반, 5시 정도 될 것 같은데, 5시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떻냐? 거기 1시간 팔았어?
아, 그럼 6시 반? 가능하시게? 나는 기억합니다. 네. 밥 나왔어요.
아, 좋다. 이문세 노래.
콩나물, 부추 넣고 비벼 먹. 야, 와다리야.
지금 저 영상 찍는 거
<laughs>
올라갈 수 있는 건 아직 확정은 아닌 거네. 아, 선생님이 지금 득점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지금 <laughs> 기로에.
아빠 이거 넣어서 비벼 먹어. 세 개.
거의 이거는 더
어, 너무 좋아.
어, 꽃잎.
너무 좋아.
<laughs> 그래.
날씨가 너무 아니.
꽃잎이 다 떨어졌네. 우리 어디 가죠?
술 마시러 가요. 술 마실 거예요.
오빠 격리 해제되고 토요일 저녁 밖에 맥주를 마시러 나갑니다.
자이.
아, 그거 하지 마.
아까 그 포장마차 짜리 인스타에서 괜히 본 거 같아.
약간 좀 그런 잔치국수 탕 같은 거.
뭐 그런 거에 오돌뼈 같은 거 시켜놓고 이제 우리 여보가 좀
아, 그건 진짜 완전 그거잖아. 포장마차.
포장마차의 종류,
아,
우리 여보 그런 거 시켜주고
나 좋아하지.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밖에 풍경도 구경하고 그러면서.
맞아. 두둥. 역전할매 왔습니다.
어, 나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짠. 어, 너무 맛있어.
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그리웠어, 이런 활기찬 분위기. 와, 이러면 이탈리아 가면 진짜 그거 먹겠네.
어?
진짜 그 와인 마시겠어. 모스카토. 그 이탈리아가 본산이야. 알지?
맞아. 약간 밍밍해. 맥주가 좀 밍밍한 것 같아.
왜 소주를 좀 타야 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어. 짜파게티. 어어. 김서렸어, 카메라에. 와, 오빠가 떠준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아, 맛있다. 너무 뜨거워.
어,
다 한 번에 완전 서류가 통과된 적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 확실히 한 번에 되는 거는 지금까지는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드니까 엄마가 그래 결국엔 되잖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결국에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 맞다. 그 말이 맞다.
그렇지.
노래방이나 갈까?
저기?
어.
한번 있어.
대박.
예.
잘하네.
어떻게 내가 오빠보다 못했지?
난 97점인데.
난 잘한 줄 알았는데.
하.
미쳤다. 소원 빌어? 와, 다리 어쩜 이래?